누구요? 장동건이요? 자, 우리 10대들 그렇게 동의하십니까? 동의해요? 아니면 누군가요? 네? 요새 김수현이 대세인가요? 네. 자, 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예쁜 여자는 누군가요?
저요.
아. 오늘 설교 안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다 말씀하셨어요. 네, 놀랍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군요. 네, 옆에 계신 분이 남자분이면 바라보시고 아니 내 옆에 장동건이 이렇게 하시고요. 네, 옆에 여자분이 계시면 아니 내 옆에 오해영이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자, 인사하시죠.
내 옆에 장동건이. 내 뒤에 오해영이.
네.
오해, 전부 오해.
네, 이 엄청난 자신감은 어디서 과연 나오는 걸까요? 아마 네, 하나님이 주신 자신감 같은데요. 그래요. 혹시 여러분 살면서 정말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혹은 제일 예쁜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계시나요?
아멘.
아, 예. 우리나라에 여러분과 같은 연령을 가진 사람을 일렬로 쭉 세워놨을 때 몇 위쯤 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여러분의 외모나 학력이나 또 여러 가지 다른 조건들을 재산이나 쭉 놓고 봤을 때 과연 동일한 연령의 사람을 쫙 세워놓는다면 나는 몇 위쯤 될까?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있었어요. <laughs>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비교들을 통해서 어떤 기분을 느끼게 되는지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게 되는지 궁금해요. <clears throat> 때로 여러분이 혹시 옆구리 터진 김밥이나 못난이 만두 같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옆구리 터진 김밥 혹은 못난이 만두로서의 우리 자신이 얼마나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인지를 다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자, 그래요. 사람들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해 보면서 참 때론 내가 못생겼어, 아, 참 못났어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과연 그러면 그렇게 느끼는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성적은 얼마나 되어야 되고 재산은 얼마나 되어야 하며 또 키는 얼마나 되어야 할까요? 자, 여기 이 남자는 과연 그런 열등감을 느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네, 그는 신체 건강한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요, 왕궁에서 자랐습니다. 왕자로서 왕궁의 교육을 받았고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키도 크고요. 네, 인물도 꽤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그는 과연 그렇게 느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되시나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오늘 읽은 이 남자 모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40년간 왕궁에서 자랐고 신체가 건강했고 왕자로서의 멋진 교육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평균 이상, 아니 훨씬 더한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계속 못해요, 안 해요, 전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요. 어쩌면 1등만 기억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것을 가지고 존재의 의미를 찾고 또 가치를 발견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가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든지에 상관없이 정말 자신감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려면 무엇을 우리가 마음속에 소유해야 할까요? 우리가 가지는 이 비교의식을 넘어설 수 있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창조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우리는 열등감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가 리모컨은 안 가지고 왔는데요. 화면을 좀 이렇게 적절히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아까 제가 이렇게 일렬로 사람을 세워놓고 몇 위쯤 되는지 생각해 보셨느냐는 질문을 드렸지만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우리보다 더 잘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잘난 사람과 비교하면서 좌절을 느끼게 되고 또 우리보다 못난 사람을 보면서 교만해지는 마음을 갖지요. 세상에 어딜 가든 나보다 잘난 사람은 있게 마련이에요. 고등학교 때 저희 학교에요. 정말 저희 반에 노래를 완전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친구에게 이르기를 아, 이건 완전히 천상의 목소리다. 이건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라고 칭찬할 만큼 정말 멋진 노래를 부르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이렇게 대학에 가게 됐는데요. 딱 대학교 가보더니 그가 하는 말이 세상에 노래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 난 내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많더라고. 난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사실 우리가 우물 안 개구리로 있을 땐 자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런데 넓은 물에 나가보니까 나는 그냥 개구리일 뿐인 거죠. 자, 밖에 나가보니까 수많은 개구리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자기가 발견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는 이제 앞으로 개굴개굴 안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얼마나 우스운 일이 될까요? 많은 개구리들 가운데서 더 목청을 돋우어서 더 크게 노래하고 더 열심히 노래하다 보면 목이 트이게 되어지지 않을까요? 내가 가진 나만의 장점들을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개굴 하고 제일 오래 끌 수 있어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나는 개굴 하고 제일 높은 소리를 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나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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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나는 박자를 잘 맞출 수 있어 라고 자신의 장점을 발견할 수도 있겠지요. 이처럼 자기만의 개성, 자기만의 독특함을 찾는다면 우리는 수많은 개구리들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식이라는 것이죠. 오늘 출애굽기 우리가 읽은 4장 앞에 3장이 나오는데요. 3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부르셨는데요. 부르실 때 모세야, 모세야 하고 두 번 부르셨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왜 두 번 부르셨을까요? 자, 어머니들 자녀를 부를 때 두 번 부를 때는 어떤 때 두 번 부르세요? 야단치려고요? 네, 저희 딸을 한 두 번, 다섯 번째 부르면 야단치려고 부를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왜 모세야 하고 두 번을 부르셨을까? 성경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앞에 창세기 앞부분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도 두 번을 부르신 일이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고 하는 그 결정적 순간에 칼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두 번을 부르셨어요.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두 번을 연거푸 부르셨다는 것은 정말 아주 다급할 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으실 때, 그리고 깊은 사랑을 담아서 부르실 때 두 번을 부르신 것 같아요. 자, 이름을 불러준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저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금은 이름보다는 호칭으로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죠. 근데 가끔 이제 허물없는 친구들이 이렇게 선영아하고 이름을 부를 때가 있어요. 그럼 참 좋더라고요. 그럼 그 친구들이 말을 해요. 혹시 목사님이라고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야, 괜찮아. 이대로 좋아. 그렇게 불러라고 이야기하죠. 광야에서 양을 치는 동안 어머니도 아버지도 사랑하는 가족들도 모두 떠나 있는 이 모세에게 과연 그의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은 누가 있었을까요? 양치기! 뭐 이런 거요. 예. 자, 혹은 여보, 아빠, 형부, 뭐 자네 이렇게 불려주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이 이제 밖으로 나가면 김부장, 박사장, 어이 정씨 이렇게 불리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모세야 하고요. 그의 존재를 다시금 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자, 오늘 우리 지금 옆 사람의 이름을 한번 이렇게 불러줘 볼까요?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야. 이렇게 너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야 하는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어른 이제 저 평소에 부르던 집사님 뭐 이런 호칭 다 빼고요. 누구 씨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누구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그 이름을 부를 때, 네, 막 소름 돋아요. 네, 그런 사랑스러움이 우리 가운데 느껴지지요. 네. 그래요. 우리가 많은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그때는 참 우리 자신이 별 볼 일 없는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을 들어본 일이 있으십니까? 그 순간은 정말 얼마나 가슴이 따뜻한 순간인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조용히 여러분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저를 따라서 가슴에 손을 얹고 조용히 하나님께서 누구야, 지훈아, 지희야, 상희야 이렇게 불러주시는 음성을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선영아. 어떠세요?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어도 하나님께는 나 단 한 사람 아주 아주 소중한 이름입니다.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이름인 것이지요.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요, 어떤 전도사님이 만화에 저하고 닮은 캐릭터가 있다고 해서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네. 만화 캐릭터가 저를 닮았대요. 누굴까? 굉장히 귀엽고 상큼한, 네.
맞아.
까요? 네. 그런데요, 바로 이 사람이래요. 네.
잠깐만.
바로 어때요?
아.
닮았나요?
내가 맞췄어. 나 맞췄어.
맞았어요? <laughs> 네. 그렇대요. <laughs> 네, 사실 마음의 상처는 좀 받았지만 <laughs> 누군가를 떠올리게 할 만큼 개성 있는 얼굴이라는 것도 즐겁지 않습니까? 네.
네. 짱.
사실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 어디서 본 것 같아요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제가 평범한 얼굴이라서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곤 했었는데 그것이 바로 만화에서 본 얼굴이었을 줄이야. <laughs> 네, 그럼 어떻습니까? 하나님은요, 저를 걸작품이라고 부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소중한 사람이고 그리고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 세상에 보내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이 생각을 가지는 것이 바로 창조의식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소중한 존재라는 자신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두 번째로 가져야 할 마음은 긍정의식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자신을 너무나 작게 봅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모세는 끊임없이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핑계를 대고 있어요. 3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요. 우리는 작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그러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4장 1절에 보니까 또 핑계를 대요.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내 말도 듣지 아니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라고 또 핑계를 대죠. 하나님은 그가 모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증해 보이기 위해서 지팡이로 뱀을 만들고 그리고 손에 나병이 들게 하는 기적을 통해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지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하셔서 우리에게 기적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거들을 통하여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의 주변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하는 어떤 그 순간이 있을 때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이 보여주시는 능력과 기적을 통해 우리는 그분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4장 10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요. 사실 모세가 얼마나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가 40년 동안이나 왕궁에서 교육을 받았다면 굉장히 유창한 그런 이집트어를 구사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지식이 모자라서 말을 잘 못하는 것도 아닐 것입니다. 이 마음은 그의 작아진 마음에서 이 말은 비롯되어진 것이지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그를 위하여 하나님은 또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너의 할 말을 가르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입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나의 입술에 권능을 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말을 가르쳐 주시면 우리는 그것을 따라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또 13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주여, 저는 자격이 없으니까요. 저 말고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저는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라고 말을 하지요. 드디어 하나님이 하시다 하시다 이제 화가 나셨어요. 그에게 노하시면서 너를 위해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을 잘하는 사람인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를 너에게로 내가 보내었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이렇게 저렇게 모세는 할 수 있는 모든 구실과 핑계를 대어가면서 나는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한 그에게 돕는 자까지 보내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요. 우린 이렇게 말하기 쉬워요. 우린 할 수 없어요. 저는 안 돼요. 저한테 무슨 희망이 있다 그래요? 제 현실을 보세요. 설마 저 같은 사람이 하겠어요? 아유, 지금까지도 안 됐는데 지금이라도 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가르쳐주겠다. 내가 너에게 능력을 주겠다. 내가 너를 위하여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었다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분의 일을 맡기실 때에 우리가 네 하고 따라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누가 여러분의 능력을 보라고 했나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시면 되는 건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놓여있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대로 우리를 내어 맡겨드리면 되는 거지요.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어느 날 망치질을 하려고 이렇게 못을 박으려고 망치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 망치가 제 멋대로 움직여. <laughs> 가서 지 혼자 박고 있어요. 자, 이런 일이 생긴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주인의 손에 들려진 망치는 주인의 목적에 따라 가야 할 곳에 가서 제 역할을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망치의 생각과 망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지요. 이 비유를 듣고 얼마나 웃으면서 또한 그렇군요라고 긍정할 수밖에 없었는지 모릅니다. 손으로 하늘의 달을 가리키라고 하면은요, 가리키면서 달을 봐라고 얘기하면 꼭 달은 안 보고 손가락만 보시는 분이 있지요. 아이고, 손가락이 휘었네. 왜 이렇게 손가락은 뭉툭하고 짧은가 하면서 탓을 하기 쉽습니다. 네, 그도 저도요. 또 손가락 사이에 끼어있는 때만 바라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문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바라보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고 때만 바라보는 것은 문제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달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우리의 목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달을 바라보아야 그 달의 밝은 빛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모세는 이렇게 지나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우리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사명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이 일을 할 사람이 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여자들은요, 연약하다고 하죠. 그런데 남자들이 없으면 제 힘으로 할 거 다 합니다. 그죠? 무거운 거 다 들고 뭐 망치질 할 거 다 하고 다 해요. 그런데 남자가 나타나면 연약해요. 쓰러지고 말아요. 그러나 없으면 다 할 수 있어요. 사실은. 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는다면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목적을 가지지 않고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 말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사명이 부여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의 직업이 무엇이든지, 그가 어떠한 환경에서 태어났건, 그가 어떤 핸디캡을 가지고 있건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존재할 이유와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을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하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왔던 여러 스펙들을 자랑하시겠습니까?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어떤 경험을 쌓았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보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는 하나님은 그가 겸손하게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그가 누구의 능력을 의지하는지를 보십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 바로 이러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사명의 사람들을 가까이 하십시오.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에 그의 사명에 대해서 고백하고 말하는 그 사람은 진정 멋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살아야 하는 분명한 이유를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근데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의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하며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창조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사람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 가운데 우리를 창조하셨고 각 사람 가운데 부여해 주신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명은요, 아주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지금 바로 이곳에서 내가 처해 있는 환경 가운데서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사명입니다. 우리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기도 하지만 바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과 내가 섬기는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를 분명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사명의 사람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지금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가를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지고 멋진 환경 가운데 자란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신을 올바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연약하고 작은 우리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늘 들려주시는 그 사명의 말씀을 듣고 따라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자, 혹 지금까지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서 못난이 만두처럼 혹은 옆구리 터진 김밥처럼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되어진 분이 있으십니까? 김밥은요, 꼬다리가 제일 맛있어요. 네, 제가 인터넷 이렇게 찾다 보니까 못난이 만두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진 아주 특별한 만두가 있더라고요. 네, 그것은 그 생긴 모습 그대로 쓰임 받을 수 있고 또 기쁨을 줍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 옆구리 터진 김밥 보기만 하면 웃음이 나오지 않아요? 우리 각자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이 있고요. 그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사명과 또 하나님이 주신 생명에 대한 귀중함과 소중함을 가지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그런 길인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아바 아버지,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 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아빠, 우리가 가장 사랑하며 우리가 가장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그분이시지요. 그분은 우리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볼 수 없는 상처까지도 만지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들 하나님 만져주시고 우리가 그동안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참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했다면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주 안에서 완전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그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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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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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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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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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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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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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나의 아빠 되신 아버지, 나에게 힘을 주셔서 용기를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게 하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소리 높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우리가 겸손하고